숲속 검치 호랑이에게도 올봄에 태어난 새끼들이 있습니다. 새끼들에게 젖을 먹이기 위해 이즈음 검치 호랑이들은 거의 매일 사냥을 합니다. 어미 검치 호랑이가 사냥을 나간 사이 매머드 삼총사가 숲에 나타났습니다. 드넓은 초원에는 초식동물들이 살아가고 눈에 잘 띄지 않는 어딘가에는 이들을 노리는 육식동물들이 숨어서 살아갑니다. 어린 매머드들이 검치 호랑이의 은신처를 지나고 있습니다. 맘무와 새끼 검치들은 올봄 같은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첫 만남은 싱겁게 끝났습니다. 같은 초원에 살아가는 한 이들의 만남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